자, 이번 시간에는 디자인 무디 컨설팅 계약서와 그 다음에 시공 계약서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컨설팅 계약서는 고객님의 인테리어 공사를 디자인 무디의 가맹점에서 위임을 받아서 공정도 작성하고 작업자들도 수급해서 공사에 지장이 없도록 진행하는 것을 말하는 겁니다. 컨설팅 계약서는 시공지역과 공사 면적 그리고 총 공사 금액인데, 이 총 공사 금액에는 예상 견적 금액 마지막에 작성되어 있는 그 견적 금액을 작성합니다. 어, 마진율이 십 퍼센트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어, 그 안에 모든 리스크를 넣는 게 아니고 고객님의 공사가 이 정도 금액이면 가능할 것 같다. 그렇게 해서 정확한 견적을 만들고 그 견적서에 대한 컨설팅을 하는 계약서를 말하는 겁니다. 보통 이 총공사 금액에서 이에서 오 퍼센트 정도, 근데 보통 한 이 퍼센트 안에서 끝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총공사 금액에 대한, 어, 컨설팅 비용이 십 퍼센트입니다. 업무 기간은 공사 기간을 작성하고 이 내용들을 모두 다 고지를 하고 쭉 읽어주시는 것이 원칙입니다. 그리고 공사 특약, 공사에 들어가는 비용들이나 아니면은, 어, 제일 마지막에, 어, 이 모든 과정들을, 어, 마케팅에 쓸 수 있도록 해주시면은 저희가 쓰고, 아니면은 비동의로 체크해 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컨설팅에 대한, 어, 계약서를 작성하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시공계약서입니다. 시공계약서는, 어, 고객님과 작업자의 시공에 대한 계약을 하는 것을 말씀드린 겁니다. 계약 당사자와 그 다음에 언제부터 언제까지 공사를 하는지, 그 다음에 에이에스 기간은 얼마인지, 시공 작업자 리스트가 쭉 있고요. 철거, 가스배관 철거 쭉 있지 않습니까? 요거에 대한 작업자와 서명을 받아서, 어, 계약을 체결하는 방식을 말씀드린 겁니다.